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그렇겠죠. 아, 목사님이나 잘하세요. 우리는 잘하고 있거든요. 뭐 이런 분도 있고, 저는 그래요. 좀 목사만큼은 못 따라와도 좀 흉내라도 내보세요. 뭐 비슷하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있는데, 늘 우리는 그러죠. 아예 말씀이니까 뭐 그렇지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오늘이 이제 어버이 주일이라고 하는데 가정의 달이라고 하죠. 사실 12개월 모두가 가정의 달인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자녀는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자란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자녀는 부모의 거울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우리 한번 또 기왕 인사를 했으니 다시 하겠습니다. 당신은 나의 거울입니다 하고 한번 인사해 보십시오. 거울이 너무 탁합니까? 좀 닦아야겠습니까? 제가 아침에 이제 씻고 이렇게 하면 제가 정말 화장실을 굉장히 청결하게 잘 닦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싱크대를 거의 호텔이나 이런 데 가면 그 룸서비스 하던 수준으로 깨끗이 하는데 혼나는 게 하나 딱 있습니다. 거울을 안 닦는다는 거예요. 다른 건 다 닦는데 거울을 안 닦느냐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이제 거울을 안 닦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그 욕실이 이제 거울이 이렇게 뽀얗게 이제 안개 끼듯이 아니면 물이 이렇게 묻지 않습니까? 근데 거울은 안 닦고 나오는 거예요. 몇 번 얘기를 하는데 몇 번 자꾸 생각이 안 나고 잊어먹 보는데, 여러분 거울 앞에 섰을 때 거울이 깨끗하면 내 모습이 잘 보일 것이고 거울이 안 깨끗하면 이제 잘 안 보이는 겁니다. 성경 말씀은 어떤 분은 이제 거울이라 그러죠. 내 삶의 거울이 돼서 비춰보는 말씀인 거죠. 그래서 내가 지금 옷의 복장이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 여러분 외출하실 때 거울을 보고 나가지 않습니까? 특별히 중요한 자리일수록 거울을 자주 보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신앙생활 하실 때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을 비춰봐야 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이제 그 아론이란 그 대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이 아니라 대제사장입니다. 요즘 말하면 이제 한국 같으면 총회장 정도 되는 위치에 있는 큰 목사님입니다. 그런데 이 아론에게 이제 어떻게 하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느냐면, 특별히 은혜가 되는 말씀 중에 하나가 축복이지 않습니까? 이제 복을 비는 겁니다. 이 복을 비는 일을 이제 제사장이 했지 않습니까? 신약에 와서는 목사님들이 그 일을 대신하나 했더니 목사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그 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베드로 사도가 이야기를 이렇게 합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라고 하는 이 키워드 한 줄이 완전히 그 여러분들의 신분을 바꿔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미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이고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우리 한번 또 한번 인사할까요? 당신은 제사장입니다. 절 보고 얘기하지 마시고요. 옆에 계신 분한테 한번 얘기해보자. 당신은 제사장입니다.
기왕 한 거, 거룩한 나라입니다. 예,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예, 귀찮다 이거죠. 더 이상 얘기 안 하시는 거 보니까. 예. 근데 이 말씀을 계속 이렇게 내 삶과 상대방에 적용을 시키는 건데, 상대방한테 이야기할 때는 권면입니다. 그리고 축복입니다. 욕이 아닙니다. 예, 그리고 또 이 말씀을 내게 적용시킬 때는 나도 그렇게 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론이라고 하는 대제사장에게 주어진 것은 이제 그 백성들에게 축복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기도할 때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사람은 사실 뭐 대통령이나 내각에 있는 고위직에 있는 분들이 해야 되겠지만 백성들도 그 일을 하는 겁니다. 국민들도 똑같이 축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축복하는 공동체는 행복하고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고요. 막 욕하고 요즘 현대의 말로 하면 디스한다 그러죠. 그런 공동체는 좋지가 않은 겁니다. 오늘 찬송에서도 나왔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서로 사랑과 격려가 있는 공동체가 되면 괜찮은데 상대방의 문제점이나 약점을 자꾸 끄집어내는 얘기는 공동체를 해체시키겠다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동체를 사랑한다고 하지만 행동이나 말은 늘 그와 반대로 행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함이라고 했던 베드로 사도의 그 선포에는 뭐라고 얘기하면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자녀를 볼 때 자녀의 그 허물을 다 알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자녀는 부모의 허물을 또 압니다. 같이 살고 있으니까 다 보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어떻게 한다고요? 그 허물을 덮는 거예요. 그 노아의 그 세 아들 중에 그 함이 저주를 받습니다. 그 저주를 받는 게 왜 저주를 받았을까요? 아버지의 그 부끄러운 부분을 다 오픈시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그 부끄러운 부분이 있어요, 사람은. 근데 그 오픈을 시킨다는 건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 특히 개신교는 그 이웃에 있는 안 좋은 일들을 자꾸 그 뭐랄까요, 이렇게 꺼집어내서 거의 뭐 폭탄 수준을 폭발시키고 있는데 이거 굉장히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렇게 되면 공동체가 해체가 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전도가 안 됩니다. 기독교 역사상 2000년 역사는 거의 비리의 역사입니다. 문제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한시 한때라도 조용한 때가 없었습니다. 교회가 왜 그러냐? 원래 교회가 그런 곳입니다. 모이면 이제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이 생깁니다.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생기고 앞으로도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공동체를 사랑하고 품어주면 그 교회는 세워지고요. 그걸 문제 삼아서 교회를 이제 어렵게 만들면 그 교회가 거의 해체 수준이 될 겁니다. 사람은 육체를 갖고 있기 때문에 늘 배고프고 이제 춥고 좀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 아프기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좀 안 좋은 모습들이 자꾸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항상 잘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잘 될 리가 없죠.
동물 세계도 보니까 그 맹수류들이 이제 먹이 사냥을 할 때 성공할 확률이 20%, 잘 돼야 50%입니다. 어떤 동물들은 10% 정도밖에 성공을 못해요. 나머지 뭐 8, 90% 다 실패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하신 일들이 다 잘 됐습니까? 원서 내고 시험 보는 족족 다 합격하셨습니까? 뭐 그런 분들도 지금 가끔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거의 드물고 많이 이제 실패를 하죠. 실패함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계속 다시 재도전하고 재도전하고 뭐 그러면서 사는 거죠. 부모가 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어느 분이 그 전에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습니다. 왜 학교가 있고 학원이 있지 않습니까? 전문 학원이 있고 학교에서 배우는데 왜 엄마 아빠가 되는 학교는 없냐는 거예요. 왜 엄마 아빠가 되는 거는 보니까 결혼해서 그냥 살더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혼 생활도 행복하지 않고 자녀 양육에는 더 문제가 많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 교단에서는 그 아버지 학교, 어머니 학교를 만들어서 이제 그 엄마로서 아빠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자녀를 양육해야 되는지 뭐 이런 교육도 있고, 심지어는 부부를 위한 그 교육 과정이 있어서 부부가 같이 가서 그 공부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 젊은 부부였을 때입니다. 결혼해서 얼마 안 됐을 때 그 젊은 부부라고 하는 그 교육 과정에서 공부를 했는데 거기 갔더니 오히려 젊은 부부는 많지 않고 50대, 60대 부부들이 와서 앉아있는 걸 제가 보고서 놀랐습니다. 젊은 부부들이 경험이 없으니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서 왔는데 오히려 어르신들이 와서 같이 어떻게 잘 살 것인가에 대한 것을 한 4주 이 정도 교육을 받았는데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지 않고 부부가 산다는 거, 공부를 하지 않고 자녀를 양육한다는 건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살고 본능적으로 아이를 양육하다 보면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죠. 근데 한 번 배운 걸로 끝날 거냐? 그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유효기간이 다 다른데 5년, 10년마다 재교육이 필요합니다. 요즘에는 그 재교육, 보수교육이라는 게 있습니다. 특히 보건의료 분야에서는 이 보수교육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교육 분야에도 마찬가지죠. 선생님들도 방학 때 보수교육, 재교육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시대가 변하는 데다가 과거에 배웠던 것이 시간이 지나가면 옅어져서 기억이 잘 나지 않거나 잊어버리게 됩니다. 우리가 주일마다 나와서 예배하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립니다. 그러다가 또 주일날 와서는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는 거죠. 하지만 엄마 아빠가 이제 할 수 없는 얘기를 대신해주는 그룹이 둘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교회에 가면 목사님이 대신해 주십니다. 그러니 얼마나 좋습니까? 엄마 아빠가 얘기하면 아이들이 막 반항도 하는데 그래도 목사님이 하면 그다지 이제 그렇게는 안 하고 참조하죠. 또 부모가 하셔야 할 그 말씀들을 학교의 선생님이 또 대신해 주니 또 얼마나 고맙습니까? 그래서 5월은 그 감사의 달이기도 하지만 또 은혜의 달이기도 하고요. 자기의 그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달 아니겠습니까? 우리 한번 여지껏 앞에서 한 얘기는 약간 상대방을 비아냥거리듯이 하는 말이어서 좀 미안한데 이번에는 좀 좋은 말로 다시 회복하겠습니다. 당신 덕분에 잘 살고 있습니다. 한번 인사해 볼까요? 한번 인사해 보십시오. 당신 덕분에 잘 살고 있습니다. 예. 좀 오글거리는 말을 할까요? 여보 고맙습니다. 예. One side love라고 그냥 한쪽 사람만 얘기하고 한쪽 사람은 저 표정이 <laughs> 없으신데 평상시에 어떻게 살고 계신 거 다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말하는 목사님은 잘하고 계시냐? 저도 뭐 상태는 안 좋습니다만 그래도 가끔씩은 노력을 합니다. 오늘 특별히 그 민수기 말씀을 보면 그 25장, 오늘 말씀이 6장이죠. 25절과 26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라고 이렇게 두 번 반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얼굴을 비춘다는 거죠. 그 얘기는 빛을 비춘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심의 영향권에 들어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축복을 할까요? 은혜 베풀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리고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가끔 보면 이제 이런 얘기를 듣죠. 그 사람이 전같이 나한테 대하지가 않아. 좀 달라진 것 같아. 나를 외면하는 것 같아. 이런 말 들어보셨죠? 외면한다는 게 뭘까요? 얼굴을 돌린다는 뜻이에요. 얼굴을 가까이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그 사람에게서 마음이 떠났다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에게 얼굴을 비친다는 것은 그 사람에게 애정이 있다는 거죠. 관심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보이신다는 거, 비치신다는 건요, 하나님을 의인화시킨 거죠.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서 우리를 보고 계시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얼굴을 어떻게 볼 수 있을까? 우리는 들과 산으로 가면 아름다운 초목이 있지 않습니까? 꽃을 볼 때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신학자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 대자연은 하나님의 성경책이라는 거예요. 큰 성경책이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고 제가 갖고 있는 성경책은 하나님의 작은 성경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을 잘 보시는 분들은, 세상을 잘 보시는 분은 하나님의 큰 메시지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성경에만 국한시키는 건 하나님의 어떤 그 성경이라고 하는 작은 책에만 제한시킨 거죠. 물론 이 제한된 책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넓은 사랑과 은혜를 우리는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부모는 자식을 키우면서 특히 저희들 부모가 그랬지 않습니까? 한 번도 사랑한다는 말을 해본 적은 없습니다. 들어본 적은 없는데 그 모습 속에서 사랑을 우리는 보지 않았습니까?
이제 제가 이제 지금은 이제 그런 일이 거의 없는데 옛날에 신혼 때 제 아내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왜 당신은 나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안 하냐는 거예요. 예, 평상시에 안 하신 분은 이제 좀 찔리는 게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진짜 그런 말을 안 하더라고요. 그냥 잘 안 해요, 거의. 그래서 뭐 갑자기 이제 말이 궁해지지 않습니까? 그때 한 말이 있습니다. 그걸 꼭 말로 해야 하냐고. 예. 옆에 계신 분하고 또 보니까 그걸 꼭 말로만 해야 하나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생활에서 돈 벌어서 아내한테 주고, 그죠? 밥도 해주고, 또 남편은 집안일도 도와주고, 이게 다 사랑하는 건데, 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저도 들은 얘기에서 신빙성은 없는지 모르겠는데, 외국에서는요, 하루에 그 아내에게 3번 I love you, 사랑한다는 말을 안 하면 그게 이혼 사유가 된답니다. 이혼하고 싶으십니까? 아, 이혼 사유가 됩니다. 여러분은. 저도 됩니다. 왜냐하고요? 하루에 3번 안 하거든요. 당신 사랑해. 하면, 근데 사실 우리는 그런 말 안 하고 그냥 평생 사는데 서양 사람은 그렇게 하고 이혼하죠. 서양 사람들이 한참 이혼할 때 저 사람들은 좀 다르다, 말은 저렇게 한다고 하면서, 제가 전에 해외에 파견 근무한 적이 있습니다. 가정집에 이제 민박하면서 지냈는데 거기 남편은 정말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랑한다고. 자기 아내한테. 자기 아내 이름을 부르면서 사랑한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결혼하면 자기 아내 이름 안 부르지 않습니까? 근데 서양 사람은 그 남편 이름을 부르면서 그리고 아내 이름을 부르면서 사랑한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 당시 굉장히 오글거렸습니다. 제가 있는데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있을 때는 하는 것이지, 그죠? 그래서 이상하다 했는데 그렇게 살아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마 조선시대 때부터 어떤 그 문화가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말을 거의 안 합니다. 평생 못 들어봤다는 얘기도 들어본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잘 말로 표현하지 않습니다. 행동으로 이제 표현을 하는데 이제는 좀 말로 하시는 거 중요합니다. 그 진짜 그런 줄 알았으면 좀 말 좀 하지. 몰랐잖아. 이런 이야기가 우리 현실에서 나타난 이야기입니다. 기왕 또 한 번 얘기할까요? 진작 말씀하시죠. 왜 이제까지 말씀 안 하셨나요? 몰랐잖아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네, 말할 사람이 없습니까? 네, 다음 주부터는 말할 수 있는 상대를 모시고 오셔서 앉혀놓고 얘기하십시오. 우리가 설교 시간이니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설교 말씀도 소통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소통하고 또 성도와 소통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소통을 잘하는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고요. 소통이 안 되는 가정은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직장은 안 그럴까요? 직장도 상하가 있고 동료 간에 이 소통이 안 되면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사업해 보시면 거래하는 곳과 소통이 안 된다는 건요, 사업을 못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소통에 굉장히 관심을 갖고 어떻게 하면 잘 소통할 것인가, 이걸 배우셔야 됩니다. 여러분 전도하시려고 노력하시지 않습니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 전도가 그냥 되겠습니까? 소통할 줄 아는 사람이 전도를 하는 겁니다. 믿지 않는 사람, 신앙생활하지 않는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려면 전도하는 여러 가지 그 교육과정이 있는데 다 소통하는 걸 배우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하고 잘 소통하십니까? 기도입니다. 기도를 잘 하시는 분은 이제 하나님과 소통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께 우리의 사정을 아뢰는 거죠. 근데 나는 기도를 잘 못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찬송을 부르시면 됩니다. 찬송에 유난히 그 기도 같은 찬송이 있습니다. 기도문에 곡을 붙여서 부르는 찬송이 있습니다. 그걸 부르시면 됩니다. 찬송가가 뭐 한두 개가 아니지 않습니까? 수백 수천입니다. 그 중에 좀 내 형편을 알릴 수 있는 그런 찬양이 있는데 그 가사를 보니 나의 기도문이 되는 거죠. 심지어는 모범 기도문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찬송을 부르면서 우리는 살아가는 겁니다. 특히 5월달 가정의 달에서 문제가 뭘까, 문제가 될까요? 자녀와 부모가 소통이 안 되는 겁니다. 왜 소통이 안 될까요? 이제 관계가 서로 동등한 관계가 아닙니다. 부모와 자녀는 동등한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소통하기가 어렵습니다. 요즘에 눈높이라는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 눈높이가 안 되면 소통이 거의 안 됩니다. 성육신한 기독교에서 큰 사건은 너무나 중요한데 왜 성육신이 중요하냐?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인 거예요. 말씀이 육신이 됐다는 얘기는요, 다시 얘기해서 소통이 가능한 환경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임하셨다는 뜻입니다. 믿으십니까? 예. 왜냐하면 하나님은 형상을 갖고 있지 않고 항상 말씀하시는 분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말씀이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사람과 함께 먹고 자고 같이 기거하면서 인간으로서 겪어야 할 여러 가지 일을 다 겪는 겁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하나님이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지 않습니까? 왜 그랬을까요? 인간의 몸을 갖고 오는 이상 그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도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인간이 살면서 겪어야 할 유혹, 이러는 것을 다 겪어야 되는 거예요. 사람에게 가장 큰 어려움이 뭘까요? 죽음입니다. 여러분 한번 죽음을 진지하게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도 죽음을 진지하게 생각하다가 더 이상 생각 안 하기로 했습니다. 별로 유쾌하지가 않습니다.
내가 과연 죽음이라는 과정에 가까이 가게 될까? 이런 생각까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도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죽는 체험을 하시는 거죠. 십자가의 사건 아닙니까? 근데 그냥 죽는 게 아닙니다. 비참하게, 처참하게 죽는 모습을 몸소 겪는 거죠. 그래서 그 사도 바울이 로마나 헬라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할 때 굉장히 어려웠던 게 왜 그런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리스 신화 아시죠? 로마 신화 아실 겁니다. 거기 신은 사람을 위해서 죽은 신이 없습니다. 근데 이 기독교, 예수 그리스도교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 십자가에 처참하게 죽었다는 걸 전파하니까 그쪽 사람들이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쪽 신들은 다 이기적이거든요. 자기가 살고 사람을 좀 홀대하듯이 뭐 이런 신들인데 이 유대교에서 나온 예수교는 다른 거예요. 사람을 위해서 본인이 십자가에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활했다는 거죠. 이건 어느 종교에서 볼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는 불교에서 부처도 스스로 깨달아서 열반의 세계로 들어가는 세계지 누구를 위해서 죽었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생 사시면서 잘 보셔야 됩니다. 복음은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거죠. 소통에서는 내가 죽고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을 하지 않으시면 그 소통은 거의 한계에 다다르게 됩니다. 더 이상 소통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왜 부부간에 소통이 안 될까요? 왜 친구 간에 소통이 안 될까요? 회사에서 왜 소통이 안 될까요? 그 소통이 안 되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 소통이 안 되는 이유를 잘 보시면 됩니다. 이런 이야기 하죠. 예, 육식동물은 고기를 줘야 좋습니다. 근데 초식동물은 초식을 먹는 동물들입니다. 근데 소나 염소나 양한테 키울 때 이거 돈가스니까 함박 스테이크니까 한번 먹어볼래 하고 주면 욕하는 겁니다. 자기 딴에는 정성을 많이 들였지만 그쪽 동물은 그거 안 먹습니다. 호랑이나 사자나 늑대한테 이거 몸에 좋은 나물이니까 한번 먹어보라고 주면 그것도 욕이 됩니다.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거북이는 육지에서 엉금엉금 기어다닌다고 해야 됩니까? 걸어다녀야 된다고 해야 됩니다. 근데 이 거북이한테 자꾸 달리기 하라고 채찍으로 때리면요, 그 거북이 죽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